과거 사통팔달의 중심지였던 교동은 6.25 전쟁과 함께 더 이상 나아갈 수 없는 섬이 되었습니다. 전쟁이 나자 황해도 사람들은 잠시 몸을 피해 가까운 교동도로 모여들었습니다. 며칠 지나 고향으로 돌아가겠다며 떠나왔지만 60년이 넘도록 돌아갈 수 없었습니다. 전쟁 후 교동도로 피난 온 사람은 무려 3만여 명이었다는데요. 대부분 황해도 연백이 고향인 사람들로 실향민이 되어 이곳에 터를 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황해도에 있던 시장처럼 교동도에 대룡시장을 열고 이곳에서 장사를 시작했습니다. 전쟁 전부터 있었다는 2층짜리 일본식 가옥은 아직도 그대로입니다. 이발소와 정육점, 잡화점과 미용실, 시계방과 양복점까지 이곳은 마치 시간이 멈춘 듯합니다. 최근 대룡시장이 사람들에게 알려지면서 주말이면 섬을 찾는 관광객들이 늘었다는데요. 그 덕에 장사가 잘 된다는 꽈배기집 아줌마. 아줌마 고향도 교동이라네요.
그 옛날 어린 시절은 정말로 교동도에서 <laughs> 고생, 눈물과 한숨, 고생으로다가 그냥 살았어요. 근데 그놈의 청춘은 그냥 고생과 그냥 한숨 짓다 보니까 그냥 봄날의 안개처럼 가버렸어요. 청춘은. 어떡하지?
받으세요, 일단.
여보, 왜 전화했냐? <laughs> 안녕?
아니, 꽈배기 2개 사 먹으러 왔는데.
그렇게 날 보고 지금 인터뷰하는 거야. 이렇게 내가 고향을 묻지 마세요.
아니, 오늘 알바 없으면 내가 할게.
내 고향은 교동입니다.
어?
그건?
어머니 혼자 오남매를 키워야 했던 시절, 가난이라는 삶의 무게가 싫어 섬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세상살이에 지칠 때면 다시 돌아오고픈 곳도 고향뿐이었습니다. 대룡시장의 우더른을 만나러 가는 길, 50여 년간 한자리를 지켜온 분이라 합니다. 8평 남짓한 작은 약방은 지금도 나이완 어르신의 일터입니다.
유공자 훈장.
할아버지는 이곳을 찾는 사람들에게 이야기 보따리를 풀어놓습니다.
이거는 군인 갔다 온 사람들, 6.25 쪽에 군인 갔다 온 사람은 이거 누구든지 다 있어.
6.25 전쟁 당시 통역병으로 활약한 공로로 받은 훈장 이야기.
이건 이게 큰 딸이고, 이거 쉬는 날
그리고 그리운 가족 이야기는 절대 빠지지 않습니다. 뉴욕에서 치과 의사로 일하는 딸과 LA에서 의사로 일한다는 작은 아들, 그리고 동생 이야기까지 교동도의 작은 약방 안에서 그리운 이들의 모습이 펼쳐집니다.
1회 사위인데 저 아들 보러 왔더라고. 아이, 집 얘가 거시기 막내리여서 고생했지. 나는 원래 여기 태생이야. 예, 교동면 태생인데. 교동 군 초등학교라 그래, 국민학교라 그랬는데 그전에 지금 초등학교 아니야?
네. 네.
110년이 됐어.
교동국민학교가요?
이거 여기 우리 학교가. 근데 내가 거기 33회 졸업생이야.
아이고.
아버지가 2회 졸업생이고. 근데 학생이 40년 전에는 이 학교가 셋인데 교동, 지서, 난정 이렇게 초등학교인데 1,500명이었었어.
에이, 그래요?
근데 이제는 셋 다 모아도 100명도 안 돼.
아유, 1,500명이었다고요? 아유. 그럼 이 섬에 도대체 몇 명이 산 거예요?
현재 상주는 한 3,000명 되고
응.
그저기는 10,000명도 넘었던 거지.
바글바글 했겠네요, 그냥.
그러니까
새마을 운동의 일환으로 농촌 근대화 사업이 활발했던 1970년대. 저수지와 방조제 공사로 외지에서 건설 인력이 몰려들면서 교동도도 호황을 누렸습니다. 1975년 당시 교동도의 인구는 11,000여 명 정도로 대룡시장도 사람들로 북적였습니다. 당시 인근의 약방만도 무려 5개나 있었는데요. 이젠 모두 옛날 이야기가 되어버렸습니다.
지금 나 하나 나왔어. 그 먼저 하던 사람들은 다 돌아가시고 처방전을 가져와도 여기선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 내가 나이가 많아서 또 그렇지만 처방전이 병원이 저 육지에 있지 여기 있나? 그러니까 여기 올 사람이 없잖아.
그러네.
그러니까 나는 끝난 사람이야.
아이고, 별 말씀.
<laughs> 그래. 근데 노후를 여기서 보내는 거지.
그렇다면 어르신, 교동도는 무엇이 그리 좋은 곳인가요?
내가 여기서 태어났으니까 우리가 7대를 여기서 살았어. 도둑 없고 인심 좋고 그 뭐 먹고 거시기는 거 걱정 없는 거 그게 좋지.
나이든 실향민들은 세상을 떠났고 젊은 세대들은 도시를 찾아 떠났습니다. 아직도 손에 닿을 듯한 곳에 가지 못하는 고향이 있고 그래서 섬의 시간은 그렇게 멈추어 있나 봅니다. 인천 토박이라 해도 섬에 대해 모르는 이가 많습니다. 이 아름다운 섬의 이름은 소야도입니다. 처음 들어본다고요? 네, 옹진군 덕적면에 위치한 소야도는 300여 명이 살고 있는 작은 섬이랍니다.
야, 너 빨리 일어나.
여느 집처럼 아침이면 아이들을 깨우고 아침밥 챙기느라 엄마는 바쁩니다. 삼남매를 두고 있는 미영이 엄마는 소야도에서 남편과 함께 펜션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집의 막내딸 미영입니다. 쑥스러움이 많은 편이지만 엄마 아빠에게만큼은 애교가 넘칩니다.
<laughs> 국회의원 될 거야? 아, 요즘은 그런 거 되지 마. 맨날 연습해야지.
연습하는데 다 외웠어.
다 외웠어? 진짜?
네.
야, 그러다 진짜 그 군청에 가서 무대에 올라가서 까먹으면 어떡해.
안 까먹어.
잘 외워야지.
지호가 옆에 있으면 안 까먹어.
지호가 옆에 있으면? 아이고. 네가 지호 것도 외워, 같이 외우면 되지.
지인이는 2개 한다. 다녀오겠습니다.
어, 갔다 와.
초중고등학교가 같이 있어 중학생인 언니와 함께 등교를 하는데요. 매일 아침 정확한 시간에 맞춰 집을 나서야 합니다. 학교에 가는 스쿨버스를 타야 하기 때문인데요. 학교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대략 20여 분 정도. 걸어서 학교를 다니는 도시 아이들에 비한다면 먼 거리입니다.